안녕하세요. 축구 알려주는 신두형입니다. 쇼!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에서 최고의 호흡을 보이며 손케 듀오를 이뤘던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 이적을 결정지었다는 소식입니다. 잉글랜드 매체 디 애슬레틱의 데이비드 온스테인 기자는 오늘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행에 동의했다. 계약 기간은 4년이며 개인 조건 합의도 끝났다. 토트넘은 케인이 메디컬 테스트를 받기 위해 오늘 아침 출국하겠다는 요청을 허락했다. 토트넘은 바이언이 제안한 1억 유로, 한화 약 1,435억 원을 받아들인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케인은 EPL 개막전까지 이적 사가가 해결되길 원했다. 토트넘 잔류가 유력했으나 결국 케인은 자신이 어릴 때부터 뛰었던 토트넘을 떠나기로 했다. 케인은 토트넘과 계약이 1년 남짓 남았다. 토트넘은 재계약을 원했으나 진전이 없었다. 그래서 자유계약 이적 대신 올 여름 판매를 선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해리 케인은 토트넘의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해도 무방한 월드 클래스 스트라이커로 성장했습니다. 토트넘의 성골 유스이자 원클럽맨인 케인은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213골을 넣으며 역대 득점 2위에 올라있는 상태죠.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도 3번을 차지했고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득점왕 자리에 오르며 해리 케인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최고의 골잡이입니다. 커리어는 정말 완벽해 보이지만 우승 트로피가 없다는 점이 가장 옥의 티인데요. 16-17 시즌 리그에서는 첼시에게 승점 7점 차이로 밀려 2위, 18-19 시즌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리버풀에게 패배해 준우승에 그치며 토트넘에서 메이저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했죠. 게다가 이번 시즌 토트넘은 UEFA 주간대회에도 나가지 못하는 상태라 계속된 무관과 부진에 빠진 토트넘에서 계약 기간이 1년 남은 케인이 굳이 팀에 남을 이유가 없게 된 것입니다. 김민재를 품으며 수비의 안정감을 더한 바이에른 뮌헨은 이제 월드 클래스 공격수 영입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레반도프스키의 이탈 이후 뮌헨은 최전방의 무게감이 크게 떨어졌는데요. 이번 프리시즌 동안에도 스트라이커 문제가 대두되었습니다. 결국 케인을 영입해 모든 고민을 지우고 지난 시즌 부진을 떨쳐내고 싶어하는 뮌헨입니다. 토트넘은 당연히 케인을 팔 의사가 없지만 케인을 팔아 이적료를 얻을 수 있는 시점은 올 여름뿐입니다. 케인은 재계약도 고민했지만 바이에른 뮌헨이 세 차례나 이적을 제안하면서 바이언행을 선택한 것으로 보이죠. 다만 다니엘 레비 회장의 마음을 돌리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지난 6월 한화 1,000억의 제안도 이후 1,130억 원의 제안도 모두 거절했는데요. 이적료 차이를 확인한 뮌헨 수뇌부는 직접 런던으로 넘어가 회담까지 했지만 레비 회장은 미국 마이애미로 휴가를 떠나 바이언의 제안을 사실상 무시하는 듯한 태도도 보였는데요. 하지만 뮌헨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4차로 1,447억 원 이상의 이적료를 제안했고 결국 레비 회장은 이 금액을 받아들였다고 하죠. 영국 매체 스카이스포츠 기자인 카베 숄 해콜도 뮌헨의 제안은 1억 1천만 유로, 한화 약 1,590억 원의 옵션이 포함된 금액이다라며 뮌헨은 이적 데드라인인 금요일까지 마지막 제안을 할 수 있다.
토트넘 팬들은 새 제안 금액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우선 이 제안이 실제로 토트넘에 들어올지 봐야 하고 토트넘이 다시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봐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오늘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 이적을 선택하면서 사실상 이적 절차는 끝났는데요. 메디컬 테스트만 통과하면 해리 케인은 공식적으로 바이언 유니폼을 입게 됩니다. 이로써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강의 듀오인 손흥민 케인 조합도 해체 수순을 밟게 됩니다. 리그에서 서로 47골을 합작하며 토트넘의 구단 가치를 끌어올린 두 선수였는데요. 토트넘의 황금기를 이끈 선수들 중 이제 구단에 남은 건 손흥민 선수뿐입니다. 해리 케인의 공백을 메우는 건 정말 어렵겠지만 손흥민 선수가 버티고 있는 토트넘이 케인의 이적료로 제대로 리빌딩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해리 케인과 김민재 선수가 같은 팀에서 호흡을 맞추는 그림은 상당히 기대되는데요. 해리 케인의 거취가 결정되는 대로 추후 소식을 구독자 여러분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축구 알려주는 신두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